여러분들 사진 찍으라고 천천히 움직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미션은 언덕 중간에 보시면 허들 두 개가 있어요. 그 사이로 양들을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허들 사이로 통과를 하지 않고 옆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사이로 통과해 볼게요. 자, 제가 올라갈 때는 통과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사이로. 자, 제스가 먼저 앞길로 가가지고 양들을 왼쪽으로 유도한 다음에 가운데를 막아줍니다. 그러면 양들이 옆으로 올라가요, 이제. 자, 이제 내려올 때 사이로 통과시켜 볼게요. 자, 일단 양들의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주고요. 자, 크게 한 바퀴 돌죠. 자, 두 번째 미션 성공했지 않았네요. 한 마리가 편법을 써서 옆으로 왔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대단하다.
자, 저 한 마리 때문에 다른 양들 다시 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위치를 한번 잡아주고 크게 한 바퀴 돌아봐요. 자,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미션은 언덕 맨 위에 보시면 다리 하나가 있어요. 그 다리 위로 양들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넓은 방목지에는 개울이 있겠죠? 그 개울을 건너려면 다리를 올라가야 할 겁니다. 자, 이제 입구 쪽으로 유도를 했고요. 이제 한 마리씩 올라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네 번째 미션은 언덕 중간에 보시면 흰색 사각형 울타리가 있어요. 그 안으로 양들을 빠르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는 다른 방향으로 오네요. 아까 그 한 마리인 것 같아요. 자, 모두 들어갔죠? 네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양들을 좁은 공간으로 몰아넣는 이유는 양털을 깎거나 예방접종을 하기 위해서고요. 양들은 네 발이 하늘을 향해 누워있으면 혼자 못 일어납니다. 저희는 자, 돌아서 점프! 자, 양들을 아주 멋있게 빼냈고요. 뒤에 있는 양들까지 나갈 수 있도록 제스가 뒤에서 지켜봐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양이 안 나가니까 뒤에 있는 양 못 나가죠. 자, 다섯 번째 미션은 맨 밑에 보시면 흰색 터널 두 개가 있어요. 그 터널로 양들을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들은 좁은 공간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들어가려고 할 텐데요. 과연 제스가 미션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이 열리기 전까지 양들이 내려오지 못하게 제스가 막아주고 있어요. 자, 이제 문이 열리니까 양들을 데리고 터널 입구 쪽으로 진입시켰습니다.
신기하네.
자, 다섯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우리 고생한 양들은 먹이주기 체험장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양들에게 인사 한번 할게요. 양들아, 잘 가.